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샤넬의 성공과 부흥을 이끈 칼 라거펠트 금기의 어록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은 이제 바로 이 책입니다. 검은색 표지에 한 남성이 서 있죠. 이 책은 그 칼 라거펠트라는 분의 어록을 한 권의 책으로 담은 건데요. 칼 라거펠트 어떤 분인지 아시나요? 네, 바로 이제 이 분입니다. 굉장히 개성 있게 생기셨죠. 이분이 어떤 분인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샤넬 아시죠? 샤넬. 샤넬이 한때는 굉장히 잘 나가는 브랜드였지만 굉장히 힘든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 이 칼 라거펠트가 샤넬의 패션 디자이너로 영입이 되면서 샤넬의 제2의 부흥과 성공을 이끈 어떤 패션계의 거장, 천재적인 패션 디자이너로 인정을 받고 있는 분이죠. 네, 바로 이제 이 책의 이분의 어록들을 이제 정리한 이제 책입니다. 네, 이 책은 제가 1월 달에 구입을 했는데요. 읽은 거는 이제 저번 주에 읽었습니다. 이 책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글자가 큼직큼직해서 뭐 다 읽는 데는 1시간, 뭐 늦어도 2시간 정도면 충분히 읽을 수 있는 양인데요. 이 책을 다 읽는데 3일이 걸렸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칼 라거펠트의 어록으로 이렇게 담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어록을 한 줄 읽고 또 생각하게 되고 또 한 줄 읽고 생각하게 되고, 어떤 생각이냐면 이제 제1과 또 제3과 미래에 대해서 많은 영감을 준 고마운 책입니다. 네, 이 책의 서문을 쓰신 이제 파트릭 모리에라는 분이 이제 이런 메시지를 남겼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칼 라거펠트도 책에 관한 열정이라면 그에 뒤지지 않는다. 그는 책을 살 때 세 권의 책을 구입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한 권은 읽기 위해서고 다른 한 권은 분책하기 위함이고 나머지 하나는 그의 서고 한켠에 소장하기 위해서다. 칼 라거펠트는 책을 존재 혹은 존속의 이유로 삼으며 하루라도 서고에 새 책을 더하지 않는 날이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칼 라거펠트는요, 그 세 가지 소명이 있었다고 해요. 하나는 패션, 하나는 사진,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바로 책입니다. 이 칼 라거펠트는 독서광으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보통 이분은 책을 한번 잡으면 거의 하루 종일 읽고 뭐 그냥 한번 잡은 상태에서 10권 정도를 내리 읽는다고 해요. 제가 보기에 이 칼 라거펠트가 이렇게 세계적인 패션의 거장, 또 나이가 들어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능력은 바로 독서의 힘에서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책의 어록 중에 이제 책에 관한 어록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바로 책입니다. 독서. 이 칼 라거펠트가 독서 광이었듯이 시청자 여러분도 독서를 통해서 새로운 삶, 더 성공적인 삶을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저번 영상 때 그 명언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저도 제 삶이 굉장히 힘들고 지칠 때 명언을 통해서 많은 힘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 수첩에 명언을 적어두고 지금도 수시로 보는데, 이 책도 보면 정말 이 칼 라거펠트에 우리가 살아가는 데 힘이 될 만한 그런 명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삶이 지치고 힘들 분들께 칼 라거펠트의 금기의 어록이 많은 힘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칼 라거펠트의 개인적인 얘기를 잠깐 드리면, 이분은 패션계에 있다 보면 굉장히 유혹도 많으실 텐데, 이분은 평생토록 술도 마시지 않고요, 담배도 피지 않았고 마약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는 어떤 그런 유혹에 많이 넘어갈 수 있을 텐데 자기 절제가 대단하신 분이죠. 그리고 이분은 항상 이제 자신의 컨셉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 선글라스와 이 꽁지머리. 그리고 이분은 80이 넘어서도 30인치 바지를 입기 위해서 항상 자기 몸 관리를 철저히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이렇게 책을 안고 있는데, 이분은 평생토록 책을 사랑하고 또 책을 읽으면서 또 책을 통해서 영감을 받고, 그래서 이분은 어떤 개인의 이렇게 삶을 보면 참 존경할 부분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But it's too late now.
금기의 어록 첫 번째입니다. 하루가 48시간이었으면 좋겠다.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기에 24시간은 부족하다. 자, 이런 말씀을 남기셨어요. 이분은 본인의 일이 또 본인의 삶이 얼마나 행복했으면 하루가 48시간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남기셨을까 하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때요? 하루 24시간이 행복하신가요? 또 이렇게 하루가 48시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예전에는 그냥 왜 이렇게 하루가 시간이 안 가나 이렇게 많이 삶에 대해서 되게 힘들게 살아간 적이 있었는데, 이제 지금은 굉장히 행복합니다. 제 일에 대해서도 되게 만족하고요. 제 취미생활인 독서와 또 여행이 있기 때문에 하루 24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이렇게 하루 24시간이 부족하게 느낄 정도로 그런 일과 취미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금기의 어록 두 번째입니다. 나에겐 문제란 없다. 내 인생의 기적이다. 사실 따지고 보면 문제는 없다. 해결법이 있을 뿐이다. 중간에 말 빼고 앞뒤만 다시 읽어보면 결론은 이거죠. 나에겐 문제란 없다. 해결법이 있을 뿐이다.
대체로 이제 일반인들은 자신의 삶, 자신의 일에 대해서 문제만 바라봐요. 아, 뭐가 안 돼, 무엇이 걱정이야. 그래서 불평, 불만들이 되게 많은데요. 제가 만나는 사업에서 성공하신 분들은 삶의 태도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성공하신 분들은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해보면 이분들은 자신의 일, 자신의 삶에 대해서 문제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해결책만 바라보고 오로지 해결책을 가지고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방법을 이제 찾는 게 그 성공자들의 삶의 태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칼 라거펠트도 역시 이렇게 세계적인 패션 거장이 될 수 있었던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분의 삶의 태도, 문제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해결 방법을 바라보는 것. 시청자 여러분도 오늘 일에 대해서 문제 말고 해결 방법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금기의 어록 이제 세 번째입니다. 유행, 그것은 촌스러워지기 바로 전 단계. 패션은 예전 것을 부수고 다시 세우는 것의 반복이다. 라는 이제 말씀을 남기셨어요. 이 칼 라거펠트는요, 한번 패션쇼를 마치고 나면 그날로 그 이전의 모든 것은 다 없애버리고 새로운 이제 시도를 항상 했다고 해요. 참 그게 쉽지 않은 건데, 칼 라거펠트는 또 이런 어록도 남겼습니다. 난 아무것도 기억하지 않는다. 모든 걸 태워버리고 제로에서 다시 시작하는 게 내 스타일이다. 이 패션 같은 경우는 트렌드가 굉장히 빠르게 변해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나이가 60, 70, 80이 돼서도 항상 그런 감각을 잊지 않았던 게 바로 이분의 이런 삶의 태도인 것 같아요. 예전 것에 얽매이지 않고 내가 해왔던 스타일의 그런 컨셉에 얽매이지 않고 세상의 그런 흐름에 자신을 이제 잘 맞춰갔던 것 같아요. 항상 창조하고 개혁해내는 거. 이게 말이 쉽지 참 쉽지 않잖아요. 내가 해왔던 대로 습관대로 살아가게 되는데, 이 부분을 읽으면서 이제 저도 스스로 많은 이제 반성을 해봅니다. 금기의 어록 이제 네 번째입니다. 일한다는 것은 좋아하지 않는 것을 할 때나 하는 말이다. 당신이 진정 좋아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일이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 칼 라거펠트는 패션 디자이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일을 즐겼기 때문에 자신한테는 그게 더 이상 일이 아니다라는 거죠. 제 후배도 그 건설업을 하는 후배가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한테는 이런 건축, 건설업이 굉장히 힘들 수 있겠지만 이 친구 이게 적성이 딱 맞대요. 그래서 전혀 힘들지 않고 이게 놀이 같대요. 저한테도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다행히 일이 아니라 놀이로 느낄 정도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걸 보면서 우리가 직장인들이 일이 정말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게 근근히 매일매일 해가는 거잖아요. 굉장히 불행한 삶이죠.
그래서 새로 일을 찾는 청년들은 정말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또 직장인들, 또 인생 이막을 새로 살아가는 분들께는 그래도 인생 이막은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더 이상 일이 아닌 놀이가 되는 그런 삶을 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금기의 어록 다섯 번째입니다. 굉장히 짧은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개척함에 있어 결코 늦었다는 건 없다. 어찌 보면 이 표현이 되게 진부하고 식상한 문장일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문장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 대체로 다 50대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50대 분들의 얘기를 하다 보면 일, 인생에 대해서 50대라는 나이를 이제 거의 인생의 종착역, 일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대부분이죠. 시청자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50대 분들? 근데 이제 저번 주에 오신 분은 나이가 59세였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분의 그 열정과 삶의 목표에 대해서 매일매일이 너무 설레이는 거예요. 이분은 이제 사업하다가 이제 크게 망하셔서 다시 이제 53세부터 시작을 하셨는데 지금 이제 조금씩 좋아져 가고 있나 봐요. 그래서 내가 이 나이에 59세에 뭔가를 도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너무나 스스로 대견하고 행복하고 하루하루가 설레인다는 거죠. 내가 오늘 얼마큼 더 어떤 일을 해낼 수 있을까? 그래서 이분은 본인이 100세를 산다고 하면 나머지 40년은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면서 설레이게 살아가고 싶다는 거죠. 이 칼 라거펠트도 그러한 삶을 사셨던 것 같아요. 이분이 이제 올해 2월에 돌아가셨거든요. 그 돌아가시 직전까지도 끊임없이 이 패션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고 새로운 트렌드를 계속 이제 만들어냈죠. 이런 이제 삶의 태도가 이 칼 라거펠트를 패션계의 거장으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금기의 어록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 이 칼 라거펠트의 금기의 어록에 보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칼, 책을 말하다. 이렇게 해서 책에 대해서 말한 부분만 어록을 따로 남긴 건데요. 뭐 이런 말도 있어요. 독서는 내 인생에서 가장 럭셔리한 거래요. 이런 말씀을 나누셨고, 나를 가장 행복하게 하는 것이 바로 또 독서라는 거죠. 이분은 이렇게 책을 또 독서를 굉장히 좋아했다고 해요. 실제로 이분의 그 서재에는 웬만한 도서관보다 훨씬 많은 양의 책이 있었다고 하고, 또 책을 수집하는 게 또 취미였다고 합니다. 이 칼 라거펠트가 세계적인 패션 거장이 될 수 있었던 그 주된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저는 독서라고 생각을 들어요. 이분이 수없이 많은 세상의 지식과 지혜를 흡수하면서 나이가 들어서도 트렌드에 민감한 이 패션계에서 계속 정상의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바로 책을 통해서 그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도 정말 보잘것없는 인생을 살아오다가 지금 삶이 조금 나아지고 있는데 그 이유의 99%를 누군가 저한테 묻는다면 저도 자신 있게 책이라고 말할 정도로 이 책은 한 사람의 삶을, 인생을 많이 바꿔주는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독서를 취미생활로 한번 가져보시면 어떠세요?
But it's too late now.
금기의 어록 마지막 이제 7번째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나 자신에 대해 결코 만족해 본 적이 없다. 나는 항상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게으르다고 여기고 충분히 노력하지 않았다고 여긴다. 그 맨 앞부분에 나는 나 자신에 대해 결코 만족해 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분은 정말 평생을 자신을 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그 만족이라는 단어를 모르고 살아오셨던 것 같아요. 근데 범인들은 다 그렇죠. 저를 포함해서 어느 정도의 단계에 오르면 뭐 이 정도면 됐어. 많이 알아주네. 뭐. 그래서 그 성장하기를 포기하고 어느 정도 삶에 만족하고 살아가잖아요. 근데 역시 이렇게 성공하는 사람은 삶의 태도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나는 나 자신에 대해 결코 만족해 본 적이 없다. 그러면서 항상 이제 자신을 책질하면서 더 이제 성장해 가는 것을 이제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저도 요즘 사실 그런 생각을 좀 가졌거든요. 이렇게 이 정도로만 살아가면 그냥 먹고 살 수 있겠네. 그래서 제 성장은 어느 정도 이렇게 멈추려고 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보면서 다시 한번 이제 반성을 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어떠세요? 지금 성장하기를 멈추고 계시나요? 아니면 성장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가요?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칼 라거펠트 금기 어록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어록이. 그 중에 이제 7개를 소개시켜 드렸어요. 물론 제 기준입니다. 이 책이 이제 금방 읽으시기 때문에 뭐 굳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뭐 서점에 가서 이 책을 한번 쭉 보시면서 내 마음에 확 들어오는 그런 문구가 있으실 거예요. 그걸 적어 놓고 여러분들이 힘드실 때, 또 많이 기분이 다운될 때 이 어록을 읽으면서 새로 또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칼 라거펠트 금기의 어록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굉장히 많죠. 그 중에 7가지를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런데 저한테 가장 끌림이 있는 그 문장은 아직 소개시켜 드리지 않았는데요. 그 문장은 이 책의 가장 마지막 페이지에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늘 내가 이렇게 살게 되리라는 걸, 그리하여 하나의 전설이 되리라는 걸 알았다. 본인이 이렇게 전설이 될 것이라는 걸 알았다는 거죠. 얼마나 엄청난 자신감입니까?
우리 이런 말이 있잖아요. 세상은 내가 믿는 대로 된다. 이 칼 라거펠트는 자신이 그렇게 될 거라는 거를 100% 1000% 믿었던 것 같아요. 그런 확신이 있었던 거죠. 우리 같은 이런 평범한 범인도 만약에 내일에 대해서 그렇게 전설이 될 수 있다고 이렇게 확신을 가지면 우리도 전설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